에서 왔습니다.
반갑습니다. 평소에 노래 좀 좋아하세요?
네, 너무 좋아하고요.
네.
어, 사랑하고요.
네.
어, 끼도 많은 것 같아요.
첫 번째 참가자신데 평상시에 음악 나오면 막 막춤도 추고 막 그러세요?
예. 예, 예. <laughs> 너무 좋아해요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
자, 그럼 흥겨운 무대가 좀 예상이 되는데요. 자, 첫 번째 곡 어떤 곡 준비하셨습니까?
아, 유지나 가수님의 미운사내 하겠습니다.
얼마나 미운 사내가 많으시길래 미운 사내를 부르세요?
<laughs> 그냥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.
네, 알겠습니다. 유지나 씨의 미운 사내 갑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박수 보내주세요.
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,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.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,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